아름다운 나를 만드는 습관 지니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사이드로 앉은 자세에서 왼 무릎 접어 지지 오른 다리 길게 뻗어 발끝 포인트 해줍니다. 왼 팔꿈치 접어 매트 지지 오른팔 머리 위로 길게 뻗어 줍니다. 마시며 무릎 접으며 팔꿈치 터치 내쉬며, 길게, 터치, 내쉬며 길게, 마시며 터치, 내쉬며 길게, 마시며 터치, 내쉬며 길게 반복합니다. 옆구리 쥐어짜며 터치. 복부의 긴장감 유지하며 골반 정면 유지합니다. 왼어깨가 귀에서 멀게 겨드랑이 뒤쪽을 조여줍니다. 고관절을 사용하여 접지 않도록 둔근을 늘려 무릎 접습니다. 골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복부의 긴장감 유지합니다. 내 네, 심야 제자리 반대쪽 합니다. 동작을 진행할 때 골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며 고관절을 과사용하지 않도록 등근과 복사근의 사용에 집중합니다. 마시며 무릎 접으며 팔꿈치 터치, 터치, 내쉬며 길게, 마시며 터치, 내쉬며 길게, 마시며 터치, 내쉬며 길게 반복합니다. 옆구리에 집중하며 무릎 접습니다. 오른 가슴을 매트에서 밀어내며 겨드랑이 뒤쪽을 조여줍니다. 내쉬며 옆라인 길게 늘립니다. 복부 힘주며 골반 정면 유지합니다. 시선 정면, 목의 정렬 체크합니다. 내쉬며 네, 제자리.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